안녕하세요, 먹쇠입니다. 오늘은 아, 이제 김장철이 다가와서 아, 김장을 담그려면 김장 육수를 만드는데 김장 육수 빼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료는 하면서 조목조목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정에 있던 거 이것저것을 사용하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자, 노릿노릿하게 구워줍니다. 이 디포리가 아주 땡기는 맛이 좋습니다. 전자레인지로 음, 수분 제거를 해도 되지만은 이렇게 후라이팬에 에, 구워 놓으면은 구수한 맛이 훨씬 더 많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구수한 맛이 예, 국물에서 우러난다고 하면은 얼마나 국물 맛이 좋겠습니까? 예, 노리끼리 해가지고 맛나게 생겼습니다. 그냥 하나 먹어도 맛있게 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수한 맛이 올라왔습니다. 북어 대가리도 있고, 자, 디포리 수분 제거 잘 돼서 살짝 구워 갖고 내는 것입니다. 자, 대추 씨 안을 빼놓은 것입니다. 고추 씨, 양파, 무, 배, 사과, 표고버섯, 검 표고버섯입니다. 아, 이렇게 다시마와 디포리, 아, 표고 요 세 가지만 넣어도 시원한 맛을 감미롭게 빼낼 수 있습니다. 네, 파 시원한 맛 넣으라고 한 두 뿌리 넣겠습니다. 하면서 조목조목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물은 십 리터를 준비했습니다. 다시마, 아, 이색망입니다. 아, 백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황태머리, 디포리, 디포리 살짝 구워, 부어가지고 준비한 것입니다. 대추 씨 빼고 준비했습니다. 표고 말린 거, 고추 씨 되겠습니다. 고추 씨. 에, 쓰고 남은 무 쪼가리, 양파, 네, 사과. 정종 삼백 밀리리터 되겠습니다. 이렇게 푹 끓이겠습니다. 아, 다시마는 아, 오 분 정도 끓여 올리면은 건져냅니다. 미리. 너무 일찍 빼내지 마세요. 한 오 분 정도 푹 한번 우려내세요. 김장 육수용은 걸쭉하게 해도 맛이 좋습니다. 동치미 육수는 깔끔하면서 맑아야 어, 동치미 육수는 좋은데, 김치 육수는 여러 야채와 어, 들어가는 재료가 우러나야만 맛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총 이십오 분 아주 잘 우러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잘 걸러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리하는 셰프 먹쇠였습니다. 아, 잘 걸러서 놔둬야 되겠네. 얼른 식혀야 되겠네.